예, 유튜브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문아성TV의 아성입니다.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을 나섰습니다. 간밤에 눈이 살짝 내려가지고 많이 오진 않았는데, 예, 장갑 끼고 길을 걷고 있네요. 원래는 정말 눈도 자주 오고 날씨도 많이 춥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경쾌하게 공기를 마시면서 운동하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 날아가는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저는 오늘 또 일정이 바쁩니다. 오늘 또 제가 후원하고 있는 미스트롯2 윤태화 가수의 생일 파티 겸 송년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시간은 오후 6시지만 오후 일찍 올라가서 2시간 전에 무대도 장식하고 큰 대형 현수막도 걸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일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올라가서 준비를 할까 합니다. 오늘 모임은 한 40, 50명 정도 해서 정말 윤태화 가수 찐팬들만 이렇게 모입니다. 가수님이 한 4시간 동안 게임도 하고 선물도 주고 다양하게 이벤트를 준비했다 하니까 정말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회원님들과 오늘 하루 멋진 송년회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또 오늘 행사하면서 짧게 짧게 영상을 좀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아침부터 오늘 하루가 기대되는 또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저는 매일매일 행복하고 매일매일 즐겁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운동하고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 그냥 걷는 게 아니고 장생호흡법으로 걸으면서 뜀박질 비슷하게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몸이 또 가끔 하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하루.